그, 그 저희 집은 그, 그 B급 집이라 호텔방처럼 어느 정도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. 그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뭐 전기 나간 데도 별로 없고 뭐 곰팡이 핀 거는 많이 치워졌어요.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저희 제 재산 전세 일억은 안전하게 나중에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다른 집은 거의 남의 집이라 집을 뭐 거의 뭐 비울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하는데, 저는 운이 좋아서 B급 집을 만났습니다. 제 재산 전세금 일억은 소중합니다. 예.